최악의 상황에 올 것이 왔다. 미국이 진짜 실행해버릴지 몰랐다. 현재 미 법원이 한국의 체코 원전 수주를 전격 거부해버리는 상황이 등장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은 한국과 협조를 통해서 기술 로열티를 받으며 한국은 원전을 지을 바 있는데, 이번에는 한국의 독자적인 기술로 개발, 수출되는 에이피알 천사백에 대해 미국이 제동을 걸고 나선 겁니다. 미 정부는 지금까지 애매한 부분에 대해서는 한국에 별로 터치하지 않는 모습이었는데 갑자기 발목을 잡는 상황이 나왔는데요. 특히나 이번 일은 보통 문제가 아니라는 의견이 나옵니다. 또한 일각에서는 미국이 결국에는 땅을 치고 후회할 상황이 나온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한국에 계속 날리는 이러한 잽들이 결국에는 미국 패권까지 무너뜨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 한국의 원전 수출 제재는 중동에서 매우 중요한 갈림길에 놓은 상황이기도 하며, 이는 바이든의 외교 실패는 물론이고 미국의 패권 싸움에 큰 손해라는 의견이 나오는데요. 현재 미국 법원까지 나선 이런 결정은 왜 나왔으며 한국은 어떻게 대응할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모든 맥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최근에 바이든 정부의 아이알에이 법안 흐름을 알아봐야 합니다. 지난 팔월 바이든 정부는 전기차 보조금은 물론이고 반도체 과학법에 관련 서명을 해놓은 상황이죠. 그런데 이런 맥락은 모두가 알고 있지만 이제 그 이후 한국이 눈여겨봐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미국에서 국가의 주된 흐름 자체를 바꾼 게 아닌가 하는 의견이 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선 미국은 바로 중국 패권을 누르기 위해서 모든 힘을 집중하고 권력을 행사하고 있는 국면입니다. 그러다 보니 미국이 중국을 모두 틀어 막으려 하자 자연스럽게 전세계 연관 분야가 희생되는 것입니다. 한국은 당연히 피해가 극심하며 심지어 미국 회사조차 막심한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미 바이든 대통령은 최근 놀라운 발언을 했는데 다른 나라들도 알아서 잘 이겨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또한 미국 연준 고위 관계자는 현재 미국의 강달러 때문에 전 세계가 신음하고 고생한다는 취지의 질문을 하자 그것이 자본주의라면서 미국은 미국의 인플레이션을 잡는 것이 최고 우선되는 행동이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즉 미국은 미국 외의 경제 상황에 대해서 신경 쓸 겨를이 없으니 알아서 대처하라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일부 관계자들은 이것은 그야말로 슈퍼 아메리카라며 현재 미국의 폭주를 막을 수가 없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미국이 이런 조치를 함과 동시에 이제 이득이 될 만한 것은 모두 집어삼키기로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분야가 설마 설마 하던 원전에 제대로 불똥이 튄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원전 분야에서는 반도체와 전기차보다 훨씬 가혹한 모습을 한국에 보이고 있는데요. 웨스팅하우스는 한전과 한수원을 상대로 미국 수출입 통제법에 따라 한국형 차세대 원전 에이피알 천사백의 수출을 제한해달라는 취지의 소송을 미국 워싱턴 디씨 연방지방법원에 제기했습니다. 웨스팅하우스는 에이피알 천사백에 자사 기술이 적용됐다며 이를 다른 나라에 수출하려면 웨스팅하우스와 미국 에너지부의 허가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즉 미국 정부와 함께 가는 소송을 뜻하는 것인데요. 시스템 팔십 디자인을 토대로 개발됐다는 것이며 이에 웨스팅하우스는 원천 기술의 수출 규제를 명시한 미국 연방 규정집에 의거해 에이피알 천사백에 포함된 기술이 미국 에너지부 허가 대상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이 매우 묘한 것이 예전에는 웨스팅하우스가 한국과 오히려 협력하는 자세를 보였었는데요. 한국이 아랍에미리트에 한국 최초로 원전을 수출할 당시에 미 웨스팅하우스는 한국의 기술 자문료를 받았습니다. 물론 당시에도 웨스팅하우스는 에이피알 천사백이 미국 기술을 가져갔다며 문제를 제기하긴 했습니다만 이러한 문제는 산업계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기에 한국은 기술 자문료를 미국에 지급하고 끝냈습니다. 미 웨스팅하우스도 무조건 한국을 틀어막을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한국의 협력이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한국형 원전은 상당한 기술 개량이 있었으며 미국보다 건설 단가가 낮기에 유리한 점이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원전 산업은 동일본 대지진 이후에 사실상 사양산업이 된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일본의 도시바는 웨스팅하우스를 인수했다가 사실상 파산에 처하는 등 엄청난 위기를 맞은 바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히려 웨스팅하우스는 한국이 원전 수주를 해낸 것에 대해 박수를 쳐주는 입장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막상 친환경 에너지 개발이 차질을 빚고 팬데믹이 오면서 다시 원자력이 주목받게 된 것입니다. 러시아까지 횡포를 부리면서 웨스팅하우스 몸값이 훌쩍 뛰어버리게 된 것이죠. 그러더니 이제 미국 의회에서 팀 유에스에이를 만들어 원전 동맹으로 세계로 뻗어나가자는 의사 가운데 실제 지난 유월에 미 웨스팅하우스사에서는 방안에 한미 원전 동맹을 구체화하자며 협력을 요청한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원전 동맹이라며 협력까지 거론하고서 왜 갑자기 지금 미국이 딴지를 거냐는 것인데요. 미국 정부는 폴란드 원전 단독 수주를 노리면서 바이든 정부의 치적으로 삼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문제는 폴란드 원전 전문가들이 사실상 한국의 원전에 가장 높은 점수를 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 원전 에이피 천 같은 경우 고질적인 문제가 있고 단가가 높아 다소 경쟁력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폴란드는 동유럽 국가 중 상당히 친미 국가에 속하며 국방과 경제 등 모두 미국과 협력합니다만 원전 수주는 막판까지 한국, 미국, 프랑스 중에서 누가 될지 모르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또한 한국은 폴란드와 전면 협력이 강화되니 미국 입장에서는 강력한 다크호스이죠. 게다가 결정적으로 웨스팅하우스는 최근에 약 십일조 오천억 원의 미국 컨소시엄에 인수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기존 웨스팅하우스가 기술료를 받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원전 시장 전체를 가져간다는 것이죠. 십일조 오천억을 썼으니 회수해야 하는데 한국이 이걸 먹겠다고 나오니 미국 수출통제법을 들먹이는 겁니다. 또한 미국은 이미 한국의 원천 기술을 전수했으므로 이미 끝난 일이라 국가법을 근거로 소송을 다시 건 것이죠. 최근 아이알에이와 같이 수출통제법을 활용해서 아예 한국의 원전 수출 자체를 막아버리겠다는 의도인 것입니다. 반도체 분야와 전기차는 한국이 너무 커져버리고 미국도 한국의 도움이 필요해 터치는 못했지만 원전 분야는 이제 한국도 겨우 한 기의 원전만 수출한 걸음마 단계이고 전세계 원전 오십 퍼센트는 미국이 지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기술력이 세계 최고 수준으로 발전해서 폴란드, 사우디 등 수주가 유력한 상태이기도 하므로 미국이 애초에 한국의 원전 수출 싹을 도려내고 그 자리를 미국이 차지하겠다는 의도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제 체코가 한국의 에이피알 천사백을 도입하려 하자 미국에서 거절한 겁니다. 한수원은 지난 십이월 체코 원전 입찰 관련해 정보를 제공했는데 이는 통보 차원이었습니다.
그러나 미 법원은 여기에서 미국 법인이 아니라며 해당 서류 자체를 반려해버린 모습이 나온 겁니다. 미 웨스팅하우스와 관계가 없는 것임에도 미국 회사가 딴지를 걸자 한국 원전 수출이 막힌 겁니다. 문제는 미국의 제동은 계속될 걸로 보이는데 막대한 로열티 지불을 해야 끝난다는 겁니다. 한수원 측에서 그냥 원전 수출을 진행하게 된다면 외교 문제로 번질 수 있기에 힘든 상황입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결국 미국이야말로 결정적인 실수를 했다는 의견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동맹을 내치고 원전 건설을 어렵게 할 경우에 동맹에 크게 균열이 올 수 있으며 이것은 실제 미국이 가장 원하지 않는 러시아, 중국의 원전 드림팀이 가동된다는 겁니다. 실제 사우디가 한국을 검토했다가 미국의 반대로 오히려 러시아가 사우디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사우디는 미국보다는 오히려 러시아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며 이럴 때 한국은 완충 역할을 합니다. 사우디도 러시아보다는 한국의 기술로 원전을 짓는 것이 중립적 의미에서 속이 편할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러나 미국이 전면에 나서버리면 외교 문제로 정작 원전은 러시아가 가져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비용 문제 등으로 러시아, 중국이 활개치며 원전 시장을 넓혀나가는 국면도 나오는 것이죠. 따라서 미국도 무조건 한국 원전을 법안으로 막아서 수출 금지시키는 것은 철저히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한국에게 겨우 원전 한 개, 그것도 독자적 기술로 개발한 원전 발목을 붙잡아 봤자 러시아와 중국만 활개치게 되는 꼴인데 이걸 미국 기업을 위한답시고 거부한 게 말이 되냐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미국 패권이 여기저기 취약해지며 동맹을 내몰며 허물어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결정적으로 미국은 러중 원전과 더불어서 첨단 공급망 패권 싸움에서도 크게 뒤처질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한국의 다양한 기업들이 공장을 짓고 있지만 이렇게 되면 이야기가 크게 달라집니다. 과거 기술을 가지고 행패 부리듯이 한국의 원전 수출을 막는다면 누가 믿을 수 있겠냐는 것이고, 실제 삼성전자를 비롯해 한국의 다양한 기업은 미국 투자의 가성비를 계산하기 시작했으며 미국보다는 한국에 더욱 투자를 집중하거나 다른 해외로 생산기지를 옮길 수 있습니다. 이미 미국이 동맹보다는 자국 기업의 이익을 우선시하기 시작했다는 게 거의 확실하며 미국의 힘은 동맹으로부터 나온다는 기본적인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지금처럼 이러다 보면 미국도 자신들이 원하는 패권에서 점점 멀어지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미국은 이제 원전 분야도 한국을 막으면서 전 산업계로 이것이 번져나가는 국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행위는 미국의 투자를 전반적으로 꺼리게 되고 회피하게 되는 원인이 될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